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로마서 8장 14절 말씀. 오늘의 말씀을 묵상할수록 참 많이 감격스럽습니다. 이 땅에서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도 감사한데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다고까지 하시니 이 얼마나 감격입니까? 더 나아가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한 일인데 하나님은 그에 더해 자녀의 권세까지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주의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자녀로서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은 마음처럼 성도로서도 하나님께 전심을 다해서 잘하고 싶다는 마음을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다짐이 절로 나오게 됩니다. 자녀된 자로서 부모님을 생각할 때면 마음 깊이 감사함이 나오고 그와 동시에 죄송함이 함께 밀려옵니다. 그 이유는 부모님이 특별한 능력이 있거나 재산이 많아서도 아닙니다. 그저 나의 부모님으로 나와 함께하여 주신 것 그 자체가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늘 함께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벅차고 감격스러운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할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를 생각하면 더 은혜가 넘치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믿음 가지고 같이 묵상하고 암송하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로마서 8장 14절 말씀.